안녕하세요. 옆집 아저씨입니다. 자, 오늘은 3월 21일 목요일 8시 50분을 막 넘어섰습니다. 시간이 참 너무 빨리 갑니다. 주식을 하니까. 자, 다우는 1.03%, 나스닥은 1.25%, S&P 500은 0.89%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제가 보유하고 있는 국제약품은 플러스 7.54%의 출발 예상하고요. 대형 포장은 플러스 5.539%의 출발 예상하고 있습니다. 뭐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은 저는 8시 55분 이후에 정확하게 보고요. 그리고 실제 상황은 장 뚜껑을 열어봐야 아는 상황이지만 현재 예상이 그렇답니다. 어저께 C사이트를 상타를 걸어놨는데 상타 체결이 안 돼서 그러는데요. 지금 현재 14.97%로 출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렇다는 얘기고요. 8시 55분 이후에 관심 종목도 찾아보고 실제 어떻게 출발할 예상인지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저는 관심 종목 체크하겠습니다. 자, 이제 8시 58분 넘어가서 2분 정도 남았고요. 제가 보유하고 있는 국제약품은 7.54% 플러스 출발 예상이고요. 대형 포장은 플러스 6.09% 출발 예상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뭐 나쁘지는 않는데 그냥 더 높게 시작했으면 좋겠다고 계속 빌고 있습니다. 그리고 관심 있는 종목은요, C사이트, 커머스 마이너, 삼현, 우리기술투자, YIK 등입니다. 이 중에서 오늘 단타도 하고 매매를 할 예정이고요. 뭐 조금이라도 높게 시작해주면 좋겠습니다. 거의 1분 정도 이제 남았는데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저는 분할 매도 분할 매수입니다. 자, 이제 1분 남았으니까 집중해서 이제 매도 처리할 건 하고 매수할 거는 또 매수해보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장 개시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아, 국제약품이 참 짜증나게 하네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국제약품이 왜 그럴까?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래도 국제약품 4%, 5%대에 지금 매도를 하고 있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은 지금 매도 처리는 다 했습니다. 조금 국제약품이 아쉽네요. 밑으로 쭉 떨어졌을 때 좀 매도를 해서 그래도 플러스 22,000원 정도 냈고요. 한쪽 계좌에서는 플러스 한 74,000원 정도 이익을 내놓은 상태이고요.
이제 나머지는 단타를 좀 시도해 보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수익을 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단타도 막 들어가지 않고 좀 신중하게 들어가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국제약품도 조금 일찍 파는 것 같은데 우리처럼 저는 고수라고 얘기 안 하잖아요. 이렇게 아직 경험을 좀 더 쌓아야 되는 사람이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뭐 수익 내주는 게 감사하다고 일단 생각합니다. 그래도 종목은 잘 고른 것 같습니다. C사이트도 높게 시작하더니 바로 빠져버리고요. 그나마 국제약품하고 대형포장을 제가 들고 왔는데 그나마 강하게 받쳐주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매도하는 거는 조금 일찍 매도한 게 아쉽고 종목은 잘 선택했다는 거에 위안을 삼고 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겁먹어서 그냥 본전에 팔았습니다. 원래 조금 남아뒀으면 수익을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국제약품으로 보겠습니다. 일단은. 그리고 참고로 어저께까지 30만원씩 이제 단타를 1회 했는데요. 잘 안 돼서 10만원으로 줄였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수수료로 나왔습니다. 강하게 치고 올라가줘야 되는데, 올라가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다시 들어갔고요. 지금 10만원씩 가고 있습니다. 어저께까지는 30만원씩 갔는데, 자, 본전에 빠져나왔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다시 들어갔고요. 손절하게 생겼는데 세게 갈듯갈듯 하면서 못 가고 있습니다. 지금 본전에 빠져나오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런 거에서 초보티가 막 날 겁니다. 아마 고수들이 볼 때는. 그래도 이런 경험을 제가 지금 많이 못 쌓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6,830원에 들어갔다가 20원에 빠져나왔는데요. 지금 6,890원까지로 다시 또 올라가는 거 보니까 초보는 초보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길게 보면은 이제 6,790원 이렇게 빠지니까 잘 빠져나왔다 생각은 드는데 조금 더 위에서 팔 수 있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종목도 잠깐 잠깐 볼게요. 지금 현재 계좌에 보유한 종목은 없고요. 현재는 한쪽은 74,774원이 수익이 나 있고요. 또 한 계좌는 22,393원이 이익이 나 있습니다. 오늘은 매매수를 좀 줄여서 계좌 수익 난 거를 좀 지키는 쪽을 좀 더 생각을 할 거고요. 너무 무리하게 안 하겠습니다. 조금씩 하다 보니까 단타를 좀 하다 보니까 좀 무리하게 하니까 마이너스가 자꾸 생기더라고요. 아직 실력이 좀 안 되다 보니까 우리는 다 초보라는 예상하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너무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요. 손실이 안 나는 쪽에 더 포커스를 맞춰서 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여기서 초보라고 말씀드리는 분들은요, 경력이 많고 적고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돈 못 벌면 다 초보입니다. 왜냐면 주식하는 사람들, 제 친구들도 많이 있지만은 보면 다 거 얘기를 많이 해요. 돈 딴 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실제 계좌를 까보면은 마이너스 난 경우가 많거든요. 저도 또 그럴 수도 있고요. 근데 지금 저는 이제 그런 단계는 아니고요. 지금 마이너스는 안 나는 단계입니다. 지금 국제약품을 보고 있는데요. 여기서 뚫어주면 조금 더 올라갈 것 같긴 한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저는 7,030원에 빠져나왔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래도 한 1% 정도에는 빠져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양봉이 두 개가 빠져나오면 수익 나기가 쉽잖아요. 근데 다시 가라앉네요, 살짝. 다른 종목들도 좀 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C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가 지금 나 있는 상태고, 대형 포장하고 국제약품은 플러스로 잘 빠져나왔는데 단타만 이제 좀 신중하게 한번 몇 번 더 해보는 겁니다. 국제약품에서는 1%라도 더 벌고 빠져나왔으니까 아쉬울 건 없습니다. 그래도 지금 이제는 안 따라가겠습니다. 뭐 그 다음 몫은 저의 몫이 아니라 생각하고요. 그냥 지켜보는 쪽으로 하고 다른 종목 지금 좋은 거 있나 좀 찾아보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국제약품이 제일 센데 아까 너무 일찍 파는 게 좀 아쉽습니다. 아쉽기는요. 예를 들면 10만원 벌고 지금 뭐 3만원 벌고 뭐 이런 식입니다. <laughs> 초보죠. 그러니까 그래도 수익 내는 게 뭐 다행이라 생각하는 거죠. 뭐. 야, 두 번째 VI까지 가려고 하네요. 국제약품은. 어저께 저 시간의 단일가 매매에서 상한가가 한번 깨졌다고 바로 사다 줬거든요. 뭐 이렇게 생각하면 오늘 한 20만원 수익 날 거 양 계좌에서 10만원 밖에 수익 못 냈다 이러면 또 굉장히 아쉽죠. 아쉽기는. 그런데 이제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요. 일단 이제 플러스 내줘서 이렇게 끝났다는 거에 만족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또 아까 말씀드리다가 제가 뭐 집중하느라고 말씀을 안 드렸는데, 초보로 하면은 경력이 많은 게 초보가 아니고요. 돈 못 벌면 초보입니다. 자, 좀 더 하실 분들께서는 성투하시고요. 저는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오늘은. 이상 오늘 옆집 아저씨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